지난해 부산에서 구조된 야생동물이 천사백여 마리였는데요. 해마다 이삼백 마리씩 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주로 서식지가 파괴돼 배회하다 사고를 당하거나 사람이 친 덫에 걸렸다가 구조된 동물들입니다. 근데 구조가 되더라도 이 중 절반은 목숨을 잃고 있습니다. 송광모 기자입니다.
치료를 받고 건강해진 천연기념물 독수리입니다. 지난 십삼 일 김해의 한 논에서 기절했지만 주민 신고로 부산 야생동물 치료센터에서 무사히 치료를 받게 됐습니다. 겨울철 부족한 식량을 구하려다 잘못된 음식을 먹은 것입니다.
오리 사체가 됐는데 아마 오랫동안 부패된 걸 잘못 먹은 것 같습니다.
파괴된 서식처를 피해 하수도에 살다 기생충에 감염된 너구리는 털이 모두 빠진 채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.
이 큰 고니, 너구리 이런 개체들이
농경지에 떨어진 납을 잘못 먹고 신경이 마비된 천연기념물 큰 고니는 삼 주째 치료를 받고 있지만 생명이 위태롭습니다.
이 같은 경우는 복강경에
부산에서는 하루 세 마리꼴로 야생동물 구조가 이뤄집니다. 하지만 이 중 절반은 목숨을 잃고 있습니다. 지난해 부산 야생동물 치료센터로 실려온 조류, 포유류 등은 천사백십오 마리, 삼 년 전보다 삼백여 마리 늘었습니다. 멸종 위기종인 말똥가리부터 직박구리, 흰죽지 등 조류와 하늘다람쥐, 수달 등도 다수 포함되어 있습니다. 건물 유리나 차량과 충돌하거나 사람이 친 덫에 걸리는 등 사연도 제각각입니다. 부산의 야생동물 치료 성공률은 전국 일 위임에도 대부분은 중증 상태로 치료소에 오다 보니 절반은 고통 속에 죽게 됩니다.
어, 유리창에 비친 하늘이라든지 구름 같은 걸 하늘이나 구름으로 인식해서 그대로 돌진해버린 경우가 있습니다. 새끼를 구조하려고 할 때 어, 위에서 어미가 우는 소리가 들린다면 어미의 보호하에 있는 거니, 것이니 어, 그런 건 구조를 안 하시는 게 맞습니다.
수의사들은 고층 창문에 일정 간격의 점 모양 스티커를 붙이면 조류 충돌을 막을 수 있고 야생동물 전용 다리를 통해 동물과 차량 충돌을 막는 조치가 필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송광모입니다.